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요나단과 다윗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요나단은 다윗을 향하여서 어떤 관심을 보였습니까? 우리 가운데 누가 요나단과 다윗과 같은 관계일까요? 누가 서로의 삶을 바라보면서 진정성 있는 관심을 가지고 위하는 삶을 살아내고 있을까요? 다윗이 처한 상황이 어떠합니까? 십사 절 말씀 보니까 다윗은 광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엔게디 광야 부근입니다. 이 엔게디 광야는 이스라엘 사회 부근에 있는 이 엔게디 골짜기입니다. 일명 다윗 골짜기라고도 합니다. 이 골짜기의 이 높이는 육백 미터 이상이에요. 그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 등산하는 이, 이 골짜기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일 겁니다. 깎아지른 절벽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황무하고 거친 골짜기에서 사울 왕을 피하여서 도망자 생활을 하고 있어요. 사울 왕이 이 편에 있으면 다윗은 저 편에 있습니다. 굉장히 깊은 골짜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은 사울 왕의 추격을 피하여서 이곳에서 저곳으로 도망자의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 도망다닌 시간이 얼마였을까요? 십 년 정도라고 합니다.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십 대, 그 청춘의 때를 도망자의 삶으로 다 보내버렸어요. 다윗은 이 광야 요새에 있습니다. 이 요새, 십사 절 말씀에 이 요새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요새는 몸을 피할 수 있는 안전한 장소입니다. 그곳에 다윗이 몸을 피하고 있는 거예요. 또 십광야 산골에 있습니다. 골리앗을 물질렀던 다윗이잖아요. 그런 이 장수의 명망이 있으면은 도성에서 정말로 귀하고 존귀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요새에 있고 산골에 있어요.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쳤습니다. 밤낮 없이 이곳 저곳으로 도망 다니는 그 삶을 살아내고 있어요. 다윗의 인생살이 가운데 가장 절박한 시간들입니다. 살아남기 위한 도망자의 처참한 시간들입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울이, 사울 왕이 매일 찾는 거예요. 무엇 하려고 사, 사울 왕이 다윗을 매일 찾았을까요? 다윗에게 상을 주기 위해서?
다윗을 좋은 자리로 올려주기 위해서, 또 진수성찬을 차려가지고 다윗에게 또 맛난 음식을 대접하기 위하여서 사울 왕은 다윗을 매일 찾았겠습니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찾으면 죽이기 위해서 용장들을 데리고 매일마다 이곳저곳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의 몸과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 다윗의 심정이 시편 오십구 편 일 절과 이 절, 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다윗의 심정으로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아멘.
아멘.
다윗의 심정이 좀 느껴지세요? 나의 원수에게서, 누가 다윗의 원수였을까요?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누가 다윗을 일어나서 치려고 합니까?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누가 악을 행하고 있습니까? 피 흘리기를 즐겨하는 자들에게서 누가 다윗의 피를 흘리기 위하여서 말을 타고 칼을 들고 추격하고 있습니까? 그런 삶의 자리에서 다윗은 그 인생의 진솔한 고백을 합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 인생에 허물이 없다, 없는 것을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알고 있다라는 고백이에요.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 그들은 다윗이 허물이 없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다윗이 하나님 향하여서 간절한 고백을 합니다. 나를 건지시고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구원하소서. 그 사 절 하반절 말씀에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정말로 다윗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좀 깨어나셔서 저를, 저 좀 도와주세요. 저를 살펴주시고 저에게 힘을 주시고 저에게 살 길을 열어주세요. 이 다윗의 간절한 기도, 그 간절한 기도의 응답의 역사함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예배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께서 이 날 좋은 가을날 간절히 기도할 때 다윗처럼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 만나는 복된 사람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십사 절 하반절 말씀, 이 성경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 왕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 왕의 손에 절대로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생명을 생명 싸개에 싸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은혜가 정말로 귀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줄을 굳게 붙드시고 그 생명을 생명싸개에 꽉 싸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울 왕이 아무리 다윗을 잡아 어떻게 해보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생명싸개로 싸고 있기 때문에 다윗의 생명이 안전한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은혜가 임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삶의 모습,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도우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성도님들의 인생의 모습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돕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셨습니다. 누구를 보내셨을까요? 요나단을 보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광야에서 도망자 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일어나 들어갔다라고 기록, 기록하고 있어요. 요나단이 다윗의 소식을 듣고 듣고도 못 들은 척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일어나서 들어갔습니다. 어디까지 들어갔겠습니까? 광야로 들어갔고 요새로 들어갔고 엔게디 수풀까지 찾아갔다라는 거예요. 그 황무지 같은 그 골짜기를, 이곳에 다윗이 있을까? 저곳에 다윗이 있을까? 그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 다윗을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찾아가서 다윗을 격려하고 위로하였습니다. 진정성 있는 만남의 시간을 가졌어요. 다윗의 고통을 모른 척 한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당하고 있는 고통과 아픔에 관심을 가지고 한 걸음에 달려갔어요. 여러분의 인생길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 누가 진정성 있는 마음을 가지고 한 걸음에 여러분을 찾아와서 여러분을 위로하고 있을까요? 요나단은 다윗을 만나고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어떤 말을 주고받았습니까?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을 주고받았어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권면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라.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다. 요나단이 수풀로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지치고 상한 마음, 절망감으로 찌든 다윗이잖아요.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그 삶을 살아내고 있는 다윗입니다. 어쩌면 그 마음이 우울감으로 가득하였을 것 같아요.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
나의 인생 가운데 내일은 있을 수 있을까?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놓인 다윗입니다. 그런 다윗을 찾아가서 요나단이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권면했습니다. 세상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울 왕 아버지잖아요. 사울 왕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라고 격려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줄만 굳게 붙잡으라고 영적으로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무엇일까요? 인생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 내가 어떤 줄을 붙잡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골짜기를 지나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줄을 굳게 붙잡는 삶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손을 붙잡아 주셔서 그 인생의 골짜기를 무탈하게 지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나단, 요나단은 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신탁을 정확하게 전달했어요. 십칠 절의 말씀을 요나단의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아멘.
아멘.
다윗의 인생살이 가운데 정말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자기 생명같이 다윗을 사랑한 사람. 여러분 삶의 자리에 그런 한 사람 있을까요? 내 생명처럼 사랑하는 그 한 사람 있을까요? 다윗이 가장 어려운 시기에 가장 험한 곳까지 왕세자인 요나단이 친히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힘내라. 힘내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라. 이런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이 권면의 말을 하는 것도 감사할 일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신탁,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곧 열릴 것이다. 그 시대가 열리면 내가 중심에 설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조금 더 인내하고 승리해라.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다. 나는 너의 다음이 될 것이다. 정말로 거룩한 고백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요나단을 통하여서 다윗을 위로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시는 위로와 격려가 이 요나단을 통하여서 전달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단을 통하여서 다윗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셨어요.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천사입니다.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는 다윗입니다. 말씀에 기록된 왕세자 이 요나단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다윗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확인시켜주는 말이 되었습니다. 요나단의 얼굴, 요나단의 말, 요나단의 이 몸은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와도 같습니다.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갈증을 해소해주는 생수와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누가 요나단 같은 사람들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누가 단비와 같고 누가 생수와 같은 그 말들을 고백하고 있을까요? 우리 주변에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요. 여러분 가족 중에 또는 여러분의 일터에서 만난, 만나는 직장 동료 가운데, 무엇보다도 교회에서 만나는 성도들 가운데 이 광야에서 방랑하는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생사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한치 앞을 볼 수가 없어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절망감, 우울감이 가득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어떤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그들에게 그 관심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야만 합니다. 함께하는 것이 바로 관심을 갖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는지 관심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지친 영혼을 위하여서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죠. 요나단은 다윗과 함께했습니다. 시간을 같이 하고 마음을 열고 서로의 생각을 읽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는지 공유했어요. 다가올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를 진솔하게 나누었습니다. 성도의 삶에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함께하는 시간, 그러한 시간들은 어떤 시간들입니까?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의 기도에 너를 위한 기도를 더하는 기도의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기도 시간에 누군가를 위한 중보 기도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관심이고 사랑이고 축복입니다. 여러분의 기도하는 그 시간에 여러분의 입술에서 그 이름들이 호명되는 거예요. 마음에 들든 마음에 들지 않든 그 거룩한 이름을 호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마음으로, 축복의 마음으로 그 이름을 호명하는 것, 그것이 바로 관심이고 사랑이고 축복입니다. 영적 공동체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영적 공동체의 사랑이 철철 넘치면 기도의 자리에서 그 이름들이 호명됩니다. 그러나 영적 공동체가 어지러워지고 삭막해지면 기도의 자리에서 그 거룩한 이름들이 사라져요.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기도의 자리에서 목장 식구들 그 이름을 호명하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친백성들의 이름을 호명하면서 기도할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흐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씨앗이 뿌려지는 그곳, 그 영혼의 삶의 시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깜빵에 갇혔습니다. 감방에 갇힌 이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기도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 기도 요청을 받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감방에 갇혀있는 바울을 위하여서 어떻게 기도하였을까요? 우리 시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마음으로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의 말씀을 한 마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아멘.
아멘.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랍니다. 우리는 대체 누구일까요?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 그리고 바울이 아들 삼은 디모데입니다. 바울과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 부탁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러니까 전도할 문이 지금 닫혀 있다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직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날 좋은 가을날 기도의 자리에서 성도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그 인생의 문을 열어주시라고 기도할 때에 인생의 크고 작은 문들이 열려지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진학의 문도 열려지고 취업의 문도 열려지고 결혼의 문도 열려지고 인생의 크고 작은 닫혀있는 문들이 열려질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침묵은 죄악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깨달았으면은 입을 열고 세상을 향하여서 당당하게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인생의 끝자락에서 그 두려움 앞에서, 인생의 끝자락 앞에 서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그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로마 황제가 기세등등하다 하더라도 침묵하는 삶이 아니라 진리를 알고 깨닫고 발견하였으면 세상을 향하여서 당당하게 외치는 그 거룩한 삶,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한 것입니다. 성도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성도의 사랑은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것은 엄격하게 살펴보면 사랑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속이 상하고 아무리 자존심이 상한 그런 삶의 자리에 놓이다 하더라도 그 영혼을 위하여서 진정성 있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거기에 사랑이 흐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말씀 준비하다가 참 이 한 문장은 성령의 역사를, 역사를 통해서 써내려간 문장이구나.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영혼의 전선을 타고 상대방의 삶에 소리 없이 흘러가는 영혼의 빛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영혼의 전선을 타고 여러분의 기도의 씨앗이 뿌려지는 그곳, 그 상대방의 삶에 소리 없이 흘러가는 영혼의 빛이 비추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영적 공동체는 거룩한 빛입니다. 어떤 빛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거룩한 기도의 빛 되어지는 주의 친백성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기억하며 기도할 때 그 영혼의 삶에 생명의 빛이 환하게 비추어지는 역사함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은 연대감을 형성하는 시간입니다. 연대감이 무엇입니까? 한 덩어리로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는 마음이 바로 연대감이에요. 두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연대감은 서로에게 관심을 집중시키는 시간입니다. 마음속으로 딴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요나단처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직 내 눈앞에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예요. 고통을 읽어주고 다가올 미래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연대감이 없으면 한 공간에 있어도 경쟁 상대가 되고 적대감과 불편감이 커질 뿐입니다. 물리적 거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물리적 거리. 우리가 지금 한 예배당 안에서 한 공간에 있지 않습니까? 물리적 거리는 불과 몇 미터 안에 또는 가로 세로를 보면은 한 이십 미터 안쪽에 다 있습니다. 물리적 거리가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리 물리적 거리가 가까워도 심리적 거리가 멀면은 큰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심리적 거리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여수에 있고 서울에 있고 여수에 있고 저 아프리카 케냐에 있다 하더라도 심리적 거리가 가까우면 지척에 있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를 생각할 때 한마음 한뜻으로 영적 연대감을 형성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함께 울고 함께 울어주는 정서적 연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 더 사역을 잘하고 누가 더 일을 열심히 하느냐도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서로 함께 연대감을 형성하고 공유하는 것이에요. 영적인 연대감을 형성하고 정서적 연대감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깨지는 것, 이것이 무너진 것, 바로 사단이 틈타고 들어오는 것이에요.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의 생명은 무엇입니까? 전우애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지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 연대감, 예수 가족이라는 연대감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러했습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혔잖아요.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영적 연대감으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찬송하고 기도함으로 옥문을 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광의 성도 여러분, 영적 연대감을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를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함께하는 것은 진정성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진정성 있는 대화는 영혼의 등불입니다. 진정성 있는 대화를 나누는가? 나누지 못하는가? 서로 주고받는 이 영혼의 대화를 통하여서 세상에서 절대로 얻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성 있는 대화는 어떤 대화입니까? 서로를 위한 감정, 생각, 마음, 경험, 기대를 아무런 조건을 달지 않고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역을 완성해야 하는 과제가 아닙니다. 여름방학이 다 끝나가는데 방학 숙제를 하지 못했어요. 그 과제물을 해야만 하는 어린 아이들의 마음, 그러한 것들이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크고 작은 교회 문제를 잘 처리하기 위해서 앞장서고 열심을 내야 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영적 관계입니다. 신앙생활은 거룩한 영적 계보를 형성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광의 성도 여러분, 십일월 어느 날이 되면 일흔네 번째 생일잔치합니다. 사랑이 충만한 교회는 대체 어떤 교회일까요? 서로가 서로에게 진정성 있는 관심을 갖는 교회, 시간을 함께하고 연대감을 형성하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교회입니다. 이런 것이 없으면 삭막한 교회, 맛을 잃은 교회, 교회로 전락합니다. 시월의 날들 참 좋은 날들입니다. 기도하기 좋은 날들이고 여행하기 좋은 날들입니다. 이 시월의 좋은 날들을 통하여서 영혼의 삶에 더 깊은 사랑, 더 넓은 사랑, 더 숭고한 사랑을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